아, 하나님의 은혜에 기반한 신앙생활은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아, 신앙생활의 핵심은 어쩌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안다라고 하는 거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 앎이 기반이 돼서 내가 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는 그런 앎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가, 우리 뿌리 깊은 우리 교회 공동체 모두가 하나님을 아는 대로 이렇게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또한 소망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속성이 여러 가지가 있죠. 하나님의 캐릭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어디나 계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 그리고 하나님의 무소부재라고 얘기를 하죠. omnipresence라고 하는 이런 신학적인 용어가 있는데 이게 그렇게 어려운 그런 말은 아닙니다. 어디나 있다는 얘기니까. 근데 이 어디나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무소부재하다는 게 세 가지 컨디션에서 무소부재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학적으로는 그래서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환경. 어떤 환경에서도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무소부재이고, 두 번째는 시간. 그 다음에 어떤 시간 속에서도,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또 여기, 또 우리가 여기서 예배드리고 있지만 다른 교회에서도 하나님 계시는 거니까. 그 다음에 장소, 그렇죠? 예. 그런 아, 환경과 시간과 장소에 있어서 무소, 무소부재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계세요. 대부분 우리가 거기에 없을 거다라고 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내가 하늘로 올라가더라도 주님께서는 거기에 계시고 스올에다 자리를 펴더라도 주님은 거기에도 계십니다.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라고 시편 백삼십구 편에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 하늘, 뭐 하늘이야 뭐 하나님 계시는 곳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렵지 않은데 이 스올, 이 스올이라고 하는 단어는 죽은 자의 거처, 음부, 또 지옥, 헬라어의 하데스에 해당되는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쉽게 얘기하면 지옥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단어예요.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스올에 하나님 계실까라고 했을 때 우리는 쉽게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 거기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비슷한 장면이 성경에 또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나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을 때 그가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고통스러울 때 주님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스올 한가운데서 살려달라 외쳤더니 주님께서 나의 호소를 들어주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기도를 들어주신 곳, 하나님을 다시 만난 곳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곳이 그 스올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그 얼마만큼 괴로웠으면 그것을 스올이라고 얘기를 했겠습니까? 어쨌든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계셨다라고 하는 요나의 고백이죠. 또 한 곳은 또 야곱을 우리가 잘 압니다. 야곱. 이 야곱은요, 아버지를 속여서 형 에서의 장자의 축복을 가로챕니다. 아, 어머니의 도움으로 이제 집을 이제 떠나게 되죠. 가만히 있으면 형 에서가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떠나게 돼요. 근데 그날 밤이었어요. 해가 지고 이제 바깥에서 잠을 자요. 잘 데가 없으니까 돌을 베고 너 잡니다. 그러다가 꿈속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고 사닥다리를 오르락내리락 하나님 천사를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거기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야곱이 놀라운 얘기를 해요. 아, 여기 하나님이 계셨구나. 나는 여기가 야영하는 그런 바깥 들인, 들인 줄 알았는데, 야, 여기 하나님이 계셨구나. 그래서 야곱이 그곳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베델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 하나님의 집이지만 야곱의 의미는 무슨 얘기였냐면 여기 전혀 하나님이 있을 것 같지 않았던 이곳에 하나님이 계셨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그것을 베델이라고 그렇게 붙인 겁니다. 스올이든 물고기 뱃속이든 야영을 하면서 돌베개를 베던 장소든 거기에 하나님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객관적인 판단은 서지 않지만 바로 하나님의 무소부재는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이 있는 곳에 그 야곱이든 요나든 누가 간 게 아니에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무소부재는 하나님이 어디, 어느 장소, 어느 시간, 어떤 환경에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의미. 스올에서도 하나님이 오시지 않을 수 있고요. 물고기 뱃속에서도 하나님이 오시지 않고 응답하지 않을 수도 있고, 야영하는데 하나님이 오시지 않을 수 있다라면 하나님의 무소부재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크게 다가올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오시는 그것을 우리는 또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임재라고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있는 곳, 우리가 처한 상황과 상관이 없습니다. 어디에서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오시고 임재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오시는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사람처럼 오시진 않습니다. 사람처럼 오면 우리가 큰일 나요. 왜냐하면 그리고 완벽하신, 완전하신, 거룩하신 분께서 우리를 직접 만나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됐다간 부정하고 죄 많은 우리 인간이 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종이었던 모세와 엘리야조차도 하나님 직접 대면을 못해요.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오시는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그냥 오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불완전함이 있고 죄악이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오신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오시지만 인간 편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인간 편에서 보면 우리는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가 되겠죠. 묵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놀라운 소식, 사실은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고 느끼기 때문에 고통을 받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미 방편을 마련해 주셨어요. 말씀으로 오시겠다 그랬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대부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하나님 멀리 계시다고 느끼기 때문에 고통을 받을 때가 많은데, 하나님은 멀리 있다라고, 그래서 하나님 있는 것 같지 않다라고 스스로 고통스럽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만날 수 있는 그 길로는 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있다는 것도 알고 자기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도 한 것도 확신하고 밑줄이 잔뜩 끼어진, 요즘에는 밑줄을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저때까지만 해도 이 세로 성경도 그렇고 가로 성경도 그렇고 중요한 말씀 계속 밑줄 그으면서 했는데, 자신이 그 밑줄을 긋는 성경을 보면서 아, 난 그래도 괜찮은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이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 그런 고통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않고도 행복해지려고 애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많은 그리스도인 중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않고도 행복해질 수 있다. 이거는 참 어렵습니다, 신앙적으로. 그러니 하나님의 임재의 통로가 되는 묵상이 없는 그리스도의 삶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가 힘들기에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는 하나님이 계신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과의 거리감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그 사람의 삶은 굉장히 고통스럽고, 여러분, 하나님과의 거리감이 가장 먼 곳이 어디냐면 바로 지옥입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디겠어요? 천국이고. 그러니까 지옥과 천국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아요. 저는 지옥이 가장 고통스러운 거는 뭐 사람들은 뭐 얼마나 아프겠느냐 뭐 이러겠지만, 사실은 이미 죽어버린, 육이 죽어버린 우리에게 고통이 얼마만큼 심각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것이 가장 고통스럽고 하나님이 계신다라기보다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은 그 고통이 얼마나 크면 그것을 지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옥이 고통스러운 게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가장 고통스러운 곳이 될 거라고 봐요. 천국은 뭐 보석이 많고 먹을 게 많고, 여러분 먹을 거 많이 먹어봤잖아요, 이 세상에서. 그것도 먹다 보면 질려요. <laughs> 뭐 그렇게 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아무리 좋은 곳에 살아도 거기가 거기에 얼마 살다 보면 똑같더라고요. 그곳이 천국일 것 같다 그러면 여기서도 천국은 맛보죠. 근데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가장 즐겁고 확실한 그 기쁨이 거기 있기 때문에 천국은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거죠. 근데 그걸 맛보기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이 세상에서도 우리는 가끔 맛봐요. 가끔 맛봐요. 근데 맛보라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셨고 또 그 삶이 있다라는 것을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서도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전 단순히 매일 성경을 말씀 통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묵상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순간을 경험해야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행복해지고 기뻐질 것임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묵상은 정말 훌륭한 유익이 있습니다. 앞서 그러한 말씀도 유익이지만 오늘 본문에 기초해서 유익이 있어요. 오늘 본문은 주의 말씀, 이 말씀에 대한 것은 뭐 우리 말하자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묵상이겠죠. 그렇죠? 이 묵상을 통해서 내 발이 등이요 등불이요 내 길에 빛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시편 백십구 편은 아, 시편 중에서 가장 길죠. 시편, 그러니까 히브리 알파벳이 이십이, 스물두 개인데 각각 여덟 개의 verse로 해갖고 어, 어, 백칠십이 절이 됩니다. 대부분 말씀과 관련된 시편이에요. 이 백십구 편은. 특히 백오 절이 백미인데요. 예, 같은 뜻을 두 번 반복하는, 같은 의미를 가진데 두 번 반복하는 그러한 특징이 이 시편에는 많이 표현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의 내 발의 등불, 또 내 길의 빛, 이것은 같은 의미인데 동, 두 번을 동, 동시에 반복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아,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내 발의 등, 이 등, 등 또는 빛, 등불과 빛에 사람들은 많은 포커스를 두는데 사실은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는 이 발과 길에 더 포커싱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분명한 것은 주님이 내 발을 붙잡아 주시고요, 주님이 내 삶의 길을 열어주셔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삶을 살다 보면 길이 안 보인다라고 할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 하는데 어디가 길이야? 라고 그렇게 물을 때가 있어요. 막힐 때도 있고요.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의 순간에 들어갈 때 여러분, 그 순간을 헤쳐나가게 되는 순간적으로 길이 생기고요. 밟을 수 있는, 발을 뗄 수 있는 그런 용기도 생기고요. 예. 그런 게 바로 이 말씀 묵상의 놀라운 유익이에요. 주님의 말씀은 그런 거예요. 제 말씀이 내 안에 하나님의 임재로 역사하면 그런 놀라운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제 말씀을 하자 보면 제가 이 교회에 오게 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해 후반에 들어서면서 제가 말씀을 이제 생명의 삶으로 말씀을 계속 묵상을 했었는데 그때의 말씀 묵상 본문이 사사기와 욥기였어요. 팔월, 구월쯤이 사사기와 욥기였어요.
근데 제가 일반 일을 하고 어, 일을 하면서 주일날은 이제 저희 가족들하고 교회를 이렇게 섬기는데, 에, 주일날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 저, 준비하고 이제 전하면 되는 일이고, 교회 일은 뭐 그렇게 크게 어렵거나 그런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일반적인 일을 하면서 그 일을 하는 것은 좀 벅찬 일이 있었는데, 그 즈음에 팔월, 구월에 계속 말씀 묵상하면서 밤에도 자다가도 그런 이렇게 좀 마음에 갑자기 일어났는데 마음에 부담이 생기고 그랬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두세 번 있었어요. 뭐냐면 이제 이거를 그만둬야 되지 않겠나, 좀 더 집중해야 될 부분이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쉽지는 않잖아요. 저희 가족의 생계도 있고, 예, 그러니까. 그런데 고민을 하다가 이제 결정을 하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제 그만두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언제까지 그만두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랬어요. 이제 그래야겠다라고. 그런데 그 <laughs> 말을 하고 그 다음 주에 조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야 이제 지금까지 되어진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는 일이 그때 있었습니다. 전 하나님이 길을 만드시는 분이라고 믿습니다. 목회자이기 때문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 모두의 삶의 길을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에게 길이 막혔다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노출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의 길을 열어주실 거예요. 내가 주저주저 할 수 있어요. 내가 이걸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그런데요, 놀랍게 여러분, 이, 우리에게는 이런 게 있어요. 발을 이쪽으로 떼면은 이쪽 길로 가고 발을 저쪽으로 떼면 저쪽 길로 가잖아요. 이게 정반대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내가 이쪽 발을 떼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게끔 만들어줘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로마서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세요. 그게 바로 모리아산에서의 우리 아브라함이 그렇게 도전했던 거예요. 그는 자기 아들을 죽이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그 방법이 아니었어요. 다른 한쪽 편에서는 다른 양을 갖다가 준비시켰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틀려요. 우리는 이쪽 발을 떼면 이쪽으로 갈 것만 생각해요. 이쪽 발을 떼면 이쪽으로 갈 것만 생각해요. 그런데 내가 설사 이쪽으로 뗐다 그래도 저쪽의 결과가 나올 수 있게끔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참 놀랍고 특별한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참 놀랍고 특별한 거예요.
저는 그런 차원에서 묵상을 안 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때로는 위험하다라고 봐요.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다라면 하나님께 멀리 있다라고 투정하지 말고요. 말씀 앞에 자기를 노출시켜요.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발견하고 하나님이 발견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발견하고 그러다 보면요, 하나님이 내 가운데서 특별한 사람들에게 역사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잖아요. 작은 자조차도 하나님 상한 갈대조차도 귀 기울이시고 하시는 분이잖아요. 우리가 그걸 믿는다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귀 기울일 때 정말 놀라운 삶이 있어질 것을 믿는 것입니다. 내 발에, 내 길에 등불이 되고 빛이 되시는 그러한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묵상할 때에 아, 야곱처럼 정말 내 삶에 주님이 계셨구나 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내 삶 속에서 아, 베델이 있었네 라고 하는, 내 삶이 베델이었네 라고 하는 고백, 정말 그런 것들이 올해 말 여러분들의 삶의 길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 그것이 여러분들의 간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의 거리감을 느끼고 고통 가운데 있다라면 주님, 이 묵상, 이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이 묵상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또 하나님과의 거리감이 좁혀지게 하시고 하나님 얼만큼 놀라운 삶을 우리 가운데 행하게 하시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뿌리 깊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단순히 이 예배 시간이 아니라 내 삶의 일상 속에서도 그 묵상이 계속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고 간증되어져서 이 땅의 모든 흩어진 사람들이 다 그런 축복 가운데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